어군이 바로 잡힌다는데 나는 아직 미끼도 안 끼고 있네. 자, 오늘의 미끼는 미꾸라지입니다. 첫 채비를 넣었습니다. 이쪽도 수심이 한 100m 나오는 거로 한참 내려가겠네. 수심 80m. 와, 깊다 진짜. 오늘의 대상어는 홍감펭입니다. 홍감펭. 우럭도 같이 나온다 하니까 천천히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자, 다 내려갔습니다. 자, 전동릴이 제게 아니고 선배 형 거를 지금 빌려왔는데 핸들 위치가 제가 쓰는 쪽이 아니라서 약간 어색한 건 있네요. 바닥을 집중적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지금 채비가 바닥에 닿았고요. 지금 채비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냐면 봉돌이 바닥에서 굴러다니게끔 거의 띄우지 않게 하려고 유지하고 있습니다.
와, 방금 입질 더더덕 왔다고. <laughs> 와,
방이 그랬지야. 요 해운대 쪽으로 간 건데.
일단 입질은 한번 받았는데 후킹은 안 됐네.
자, 이쪽 자리. 남으로 가자, 남으로. 그러니까, 아까 우리 쪽으로 오다가 진짜 트럭도 뺐고, 저쪽으로.
왔다, 히트. 자, 오늘 첫 수했습니다.
상호행 그 같은데, 상호행에 내 앞으로.
빠졌나? <laughs> 일단 감아봐야 되겠네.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대가 안 차는 거 보니까 빠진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낚싯대가 너무 뻑셔가지고. 올라온다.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이런, 걸린 거였구나. 걸린 거였구나. 잠깐만요. 자, 제 거는 달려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. 일단 한번 감아보자. 일단 한번 감아서 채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안 달린 것 같은데? 달렸다, 달렸다, 달렸다. 오, 일단 한 마리 했다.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오, 일단 한 마리 했다. 일단 이거 영상에 담았다, 이거. 됐다, 됐다. 오, 사이즈가
첫
야, 35 가까이 되겠습니다. 인생 첫 홍감펭. 홍감탱이에요, 홍감탱이에요. 홍감펭. 자, 일단 요거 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, 야, 이거 생긴 건 쏨펭이랑 똑같이 생겼는데.
아따. 아, 그런 거 30마리 잡았네.
30마리 잡으면 바로 퇴근.
이런 기운에 시면 막 대에서 막 샤버린다. 와.
이런 애들만 보니까 너무 희한하네.
와, 사이즈 좋다.
겨울이면 썰면 진짜 맛있다.
한 건 했다, 한 건 했다, 한 건 했다.
진짜 맛있다.
뭐라고 봤지?
아, 회장님 입질 큰 거 받으신 것 같아요.
우럭인 줄 알았다, 이거. 우럭인 줄 알았어. 우럭이가 뭐라. 하도 뚱뚱 쳐갖고.
하나 왔는데 사이즈가 작아요. 일단 지금 하나 먹이 놨습니다.
이거는 무조건 바닥에 찍어야 돼. 그나마 지금 오늘 햇볕이 안 나가고 안정감. 어우, 쉽고 많아.
일단 하나 받았는데 회장님, 저는 작은 거 하나 받은 것 같아요. 작은 거. 회장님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와, 사이즈 좋다. 좋다, 좋다. 축하드립니다. 멋지다. 와, 저도 지금 하나 받았는데요. 저는 좀 사이즈가 많이 작은 것 같습니다.
어우, 사이즈
수심 90. 조금 속도를 한번 올려볼게요. 낚싯대에 저항감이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생각보다 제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수심 45. 자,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마지막 좋습니다.
어우, 좋아.
일단은 한 마리가 달려 있는데, 옆에 분이랑 채비가 엉켰는데 일단 무사히 한번 걸어내 보겠습니다. 자, 자, 그렇게 별로 크진 않네.
고기부터 빼고.
네, 이게 옆에 분이랑 채비가 엉키면서 무게감이 더 있었나 보다. 채비 엉킴이 심해가지고 낚싯대를 좀 긴 걸로 바꿨습니다.
한 마리 물어야 돼. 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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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조금 빨리 감아 볼게요.
더블 히트.
걸렸어, 그게?
더블 히트 아니에요?
아닌 것 같은데.
더블 히트다, 더블 히트.
아, 더블 히트.
네. 자, 제 거는 다 올라왔습니다. 물 밑에 뭔가 허옇다, 허옇다.
니 빨리 올려라.
예. 물 밑에 약간 허옇다. 오휴. 와, 얘 지금 멸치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이야, 이 조그만 놈이 멸치를 도대체 얼마큼 먹은 거야. 올라온다. 보인다, 보인다. 와, 사이즈 좋습니다. 지인 사장님 두수하셨습니다. 두수. 부럽다. 회장님, 바다 상황은 어떤 것 같습니까? 오늘 별로 재미없을 것 같죠?
홍감펭이가 원래 햇볕이 쫙 나게 수온이 좀 올라가야 이 활성도가 좋아지는데 오늘 보니까 지금 구름이 좀 끼고 조금 있다가 예보상으로는 햇볕이 난다고 하니까 그때 조금 좋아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파이팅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에헤, 에헤, 모르겠다. <laughs>